안녕하세요. 게임하는 뱅커입니다. 이십이 토츠, 이십일 챔스 인기 있는 대장 시즌들은 시세 변동 크게 없습니다. 대한민국 선수 시세 조금씩 내려가고 있습니다. 어제 대한민국 대 가나 정말 아쉽게 패배했습니다. 케이에프에이 매물 당연히 시세 엄청나게 내려갔습니다. 손흥민 선수 일 카 기준 백사십억에서 팔십억까지 내려온 상태입니다. 이전 영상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케이에프에이 사재기 같은 경우 십이월 이십일일까지 신규 복귀해서 공짜로 계속 풀리는 상황이라 절대 비추천드렸습니다. 나부를 받았으면 좋겠지만 리스크가 엄청 큰 사재기입니다. 두 골 나온 조규성 선수는 어제 밤부터 빨간불이 거의 만장 가까이 들어오는 상황입니다. 이십일 챔스 코인 사재기랑은 아예 다른 상황입니다. 공짜로 풀리는 매물, 패키지에서 풀리는 매물 사재기는 엄청나게 큰 차이입니다. 일 일날 멤버십 결제 초기화 신규 시즌이 대량으로 한 번 더 풀릴 예정입니다. 신규 시즌, 시즌 선수들마다 시세 방향성은 다르세요. 잘 체크하셔서 아침에 구매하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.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